진짜 신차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자, 색상이나 이런 거, 이런 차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이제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 네, 그래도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요거 그냥 저기 그냥 좋은 차죠. 제네시스 EV 일렉트릭. 자, 진짜 간략하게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올해 건데, 자, 등록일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자, 키로수 삼만, 아니, 삼천육백입니다. 그 보시는 그대로 컨디션은 완전 새 차급이고요. 뭐 설명할 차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게 보여드리긴 하는데, 자, 요즘에 뭐 출고하는 게 정말 오래 걸린다는 차 이 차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차가 너무 이쁘고 좋고 뭐 하고 이거는 설명할 필요가 없는 차인데, 자, 차 컨디션 정말 좋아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자, 일렉트릭 주문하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이 차 가시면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가격 대비 가격, 자, 비쌉니다. 자, 공지 시세대로 딱 올려놨는데요. 이 차가 말 그대로 정말 좋은 차. 자, 지금서부터 이제 이 전기, 자, 이 지금 상태 시동 켜놓은 건데요. 잡소리는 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 차 컨디션 정말 좋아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 그럼 지금서 이 차 컨디션 거가서 같이 보시면서 삼천 킬로미터짜리 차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예, 이제 정면에서 보는데, 야, 라이트 켜놨는데 차 진짜 이쁘죠. 색도 그렇고 그릴도 그렇고 정말 예술이에요. 앞에 보시면 이제 카메라 뭐 이런 거 보시면 이 센서 이런 거 딱 보셔도, 야, 이게 진짜 요 카메라 보이시죠? 보이시면 카메라 다 보이시고요. 자, 본넷 잔기스 일도 없어요. 만분의 일, 천분의 일. <laughs> 자, 그 정도 농담이고요. 차 상태 굉장히 좋고요. 자, 타이어 휘 상태 잔기스 전혀 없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문콕이나 있을 일도 없, 없겠지만 없습니다. 그리고 차 상태 굉장히 좋고요. 자, 보시는 그대로 차 바디가 워낙에 커서요. 보시면 잔기스 이런 거 보시면 타이어 상태 정말 굉장히 깔끔하고요. 잔기스 전혀 없습니다. 자, 문콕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측면 쪽인데요. 차 상태 굉장히 이쁘죠. 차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자, 라이트나 이런 것도 듀얼로 돼 있어서 정말 이쁘고요. 자, 보시면 이제 타이어 휠 상태 있는 그대로 정말 이쁩니다. 자, 문콕 보시는 그대로 전혀 없고요. 자, 보시면 안쪽에 브라운 컬러 시트까지 해가지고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있는 그대로 백미러 문콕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타이어 휠 상태 정말 이쁩니다. 보시고 측면에서 보셔도 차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여드리면, 자, 보스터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조수석도 보여드리면, 네, 깔끔하게 되게 잘 들어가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이게 보시면, 자, 뭐가 없죠? 아무런 없습니다. 뭐 배기가스가 없으니까 뭐가 차가 좀 어, 뭔가 그런데 또 듀얼 있는 게 이쁜데 없는 건 <laughs> 좀, 좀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보여드리고, 엘이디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깔끔하시고요. 자, 있는 그대로, 자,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자, 뭐 거짓말할 이유도 없겠지만 전체적인 천장 상태 정말 차 이쁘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보시면 이제 트렁크 상태인데요. 자, 일렉트릭, 자, 보시면 이제 넓어요. 넓고 이렇게 턱이 좀 있긴 한데 그거는 뭐 특성상 어쩔 수 없는데, 자, 있는 그대로 전동 트렁크의 옵션 상태 정말 큰 차 상태가 진짜 예술 정도 깨끗합니다. 전동 트렁크. 자, 깔끔하게 닫힌다는 거. 예, 전반적으로 이제 딱 시동도 켜 있는 상태고요. 다 일렉트릭이니까 뭐, 뭐가 있는 게. 자, 옵션 상태도 보시면 최, 최고 등급입니다. 보시면 미래지향적으로 여기 보시면 요거 진짜 버튼 필요한 거예요. 자, 시야가 전반적으로 다 썼을 때 브라운 컬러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최상급. 자, 이 상태 계속 영상은 시동을 켜놓은 상태에서 보고 있는 거고요. 자, 키로수 삼천육백삼십구 킬로미터. 자, 오른쪽에 보이실 거고요. 자, 전반적인 컨디션 상태. 그냥 길이고 뭐고 간에 뭐 잔개수 자체가 없습니다. 자, 보여드리면, 네, 전반적으로 가죽이나 뭐 이런 거 관리 상태가 좀, 그리고 키도 이렇게 두 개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자, 뭐 우선 충전 방식에 뭐 다 돼 있고요. 자, 보시면 around view까지 트렁크, 그리고 자, 백미러도 저렇게 밑으로 내려갑니다. 백미러 굉장히 관리 상태 돼 있고요. 관리가 깔끔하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또 보시면 메모리 차 가격이 얼마짜리인데요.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laughs> 진짜 웬만한, 예, 자, 차 좋습니다. 보시면 뭐 까이거나 이런 거 전혀 일도 없고요. 자, 관리 상태 이렇게 보셔도 그냥 새 차라고 믿을 정도로 굉장히 관리 상태 되어 있고요. 자, 옵션 상태 보시면 이제 오토 도어, 자, 전동. 자, 보시면 있는 그대로 가죽 상태. 자, 브라운 컬러로 정말 깔끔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고속 일반 여기서 옵션 상태 보이는 거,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행을 등급은 당연히 최고겠죠. 자, 여기 보시면, 자, 문을 열어보면, 아, 요 커버. 자, 아이고, 예, 아유, 죄송합니다. 자동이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 요거, 아유, 보시면 요거 다 있다는 거 보시면 수동입니다. 자동 이제 실수했습니다. 자, 보면 가죽 상태 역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바닥 상태, 옵션 상태. 자, 보시면 모니터가 있어가지고 전반적으로 터치 하시면서 뭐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는 그냥 새 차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전반적으로 각이 조수석에 타시면 다 요거 보시면, 자, 가죽 상태 역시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수납 공간 여기 있는 그대로, 자, 보이시고요. 자, 조선 컨트롤 기아봉 역시, 그리고 보시면 이제 수납 공간 역시 바닥 정말 때 하나 없죠. 자, 요거. 아, 요거 진짜 이쁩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야, 진짜 웅장하다 못해 차 진짜 이쁘다는 게, 연식도 뭐 삼천 킬로미터 탄 차가 뭐 장기수가 있는 것도 신기하지만요. 자, 아, 이제 이번에 여기 암레스트 보시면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관리 상태 또 보시면 엘이디 깔끔하다는 거고요. 자, 보시면 차 관리 진짜 잘 되어 있죠. 천장 노후 상태 다 보여드리면, 아, 차 진짜 이쁘다는 거. 그냥 블랙 계열의 브라운 컬러 깔끔합니다. 네, 보시면 이제 천장 상태를 보시면, 야, 천장 상태가 쎄하고, 여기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그래야 되나? 아, 있는 그대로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천장 상태도 그렇고, 보시면 잘 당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입니다. 자, 제네시스 요 이제 뭐 바디를 보여드렸는데 정말 신형답게, 자, 컨디션 진짜 신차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자, 색상이나 이런 거, 이런 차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이제 보통 이제, 어, 차 그 구매를 해서 이제 운행을 하시게 타는데, 이렇게 임판, 임시 차량, 임판 차량이라지 옛날 말로 하면. 자, 이런 차에 들어와서 영상을 좀 찍게. 헤드 디스플레이, 뭐 차 상태, 고스트 도어까지, 뭐 around view까지 정말 옵션 많은 차. 근데 시동을 켜놔도 시동 소리가 안 들리는 차. 제가 이렇게 살짝 운전을 해보기는 하지만 정말 꿈의 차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가격 대비, 가격은 제가 뭐라 말씀 못 드린 게 이게, 이게 좀 시세 대비 좀 이렇게 뭐냐 하는 거. 자, 시세 가격 여기다 올려놓고요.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필요하시면 전화, 문자, 카톡 주시면 제가 이 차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 클릭 너무나 감사하고요. 자, 이거 끝나면 성능 점검표 의미는 없지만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가 오픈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차 말고도 다른 차 관심 있으시면 밑에 클릭하시면 홈페이지 가로 가서 보시면 차가 정말 몇만 대가 있으니까 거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 하시고 전화 주시면 가격 다 받는 거 아닙니다. 디씨도 해드리고요. 저희는 수수료도 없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시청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영상 찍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 클릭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